보이브라 보이고락 보이고락 방 아니야? 다 아니야? 바다 아니야? 바다 아니야? 그냥 따라가보면 안돼? 조심 무서워 여기 아 다른, 다른 사람들 하나도 없으니까 혹시... 아무도 없어 이상해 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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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깜짝이야>. 아무도 없어 났어요응 <laughs> <laughs> 갈래? 그냥? 1로초 가보세요 자 마지막 미션을 이제 수행하러 가시는데 어떠세요? 나는 마음이 편한데요 더 미션이 있었으면 좋겠 <laughs> <laughs> 아, 이제 좀, 좀 쉬운 삶입니다 더 미션이 있으면 조금 더 해야 할각하는데 진짜요? 제가 네. 어떻게 만들까요? 그런 음식 뭐 재료 <laughs> 다른 미션도 <더> 있어요 어어 뭐야 아 진짜 우리 브라크 워크 쇼케이. 응. 마지막에, 션이남았세요 네, 샤 내려가자. 오, 잘해. 잘해. 잘 빨리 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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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아 잘해. 잘해. 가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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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아, 이거, 팔이, 발이 많이 있는 거 알고 있어서, 오, 우리 매니저가 나를 위해서 준비해야 합니 이거, 원래 벌, 벌꿀 딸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벌 많이 하지. 발 잡을 때? 발을 해요. 발을 해요? 응. 이렇게 하면 되지. 어머씨, 여기야. 왜? 그래. 가자, let's go check this out. Welcome to Kairi Watan's famous way. Uh, White Rock is one of Western Australia's premier tourist sites. Hong yeah, nice. to uh, Wave Rock is one of the most Western Australia's premier tourist sites to see the see the

영화에서 본 것처럼 탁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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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a 탁탁 o 탁탁탁탁탁탁탁 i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k 탁탁탁탁탁탁탁탁탁 대자연을, 아웃백의 대자연을 느껴 아니에요? 이래서 자면 되는 건가? 아, 기아저기앉 팔, 팔이 계속 많을라는데 <laughs>